Humpback whales.
지난 영상에서는 고래와 울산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죠. 이번에는 울산 고래의 상징이자 이전에는 고래잡이를 통해 성행했지만 현재는 국내 유일의 고래 문화특구로 거듭나 고래박물관, 고래 유람선 등 다양하게 고래 관광을 접해볼 수 있는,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울산 장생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울산 남구에 위치하고 있는 장생포. 지난 영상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장생포는 고래잡이로 마을이 부유했었지만 1986년 국제포경협약 이후 점점 마을이 쇠퇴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두고 볼 수만 없었던 울산시에서 고래라는 상징을 살려 고래문화특구로 지정해 관광사업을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는 거죠. 장생포는 고래문화특구라는 이름답게 고래 사업들을 주력으로 힘을 쏟고 있는데요. 현재의 장생포 고래박물관은 울산 12경 중 하나에도 속하게 되었고 이외에 고래생태체험관, 고래문화마을, 고래바다여행선 울산함, 어린이 고래 테마파크인 장생포 윌리 키즈랜드, 장생포 문화창고, 장생포 모노레일 등이 있습니다. 또한 장생포는 공업 발전을 하기에도 최적의 도시로 여겨져 공업단지도 많이 건설되었죠. 이후 농촌적 성격에서 벗어나 울산 전체가 공업이 점점 발전하게 되어 현재까지도 근처에 공업단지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먼저 울산 12경인 고래박물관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고래박물관에는 여러 고래들의 표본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울산 고래의 시작이자 국보인 반구대 암각화부터 옛날에 포경시 사용했던 무기 및 장비들, 각종 고래 생태에 대한 설명들과 고래의 골격별로 전시되어 있는 곳들, 고래와 포경 등에 대해서 다양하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고래 박물관은 말 그대로 고래 그 자체에 대해 세밀하게 이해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따라서 장생포에 온다면 필수적으로 들러서 여러 전시관들을 통해 고래를 충분히 이해한 후 다른 관들을 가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가장 인기가 좋은 구역인 고래생태체험관입니다. 관람구역은 1층과 2층으로 나누어져 다양한 어류들의 수족관과 돌고래들이 있는 해저 터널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수족관 관람이 끝나면 일정 시간마다 방영하는 4D 영상관으로 가서 실제로 물이 나오고 의자가 흔들리는 4D 영상을 관람할 수 있죠. 또한 11시, 2시, 5시에 하는 고래 생태 설명회에서는 돌고래 친구들이 사육사와 교감하고 먹이 먹고 하는 모습도 함께 관람할 수 있습니다. 이 설명회의 돌고래들은 생태체험관의 마스코트로 사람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데요.
각각 이름도 있고 주민등록증도 발급되어 있어 현재는 엄연한 우리들의 친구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고래 문화마을로 가보겠습니다. 고래 문화마을은 1980년대의 장생포의 모습을 재현해 놓은 정겨운 풍경의 마을인데요. 전체 공간은 이렇게 생겼는데 고래 맛집 식당, 고래 해체장 등 다양한 스팟들이 많아 흥미진진하게 마을을 둘러볼 수 있습니다. 매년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1970에서 80년대의 향수를 느끼며 간단하게 산책할 겸 옛 마을 내부를 둘러보며 그때를 추억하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조금 걸어 올라가면 고래조각 공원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우리나라에 나오는 여러 고래 종류들을 전시해 놨는데 실물 고래의 크기랑 똑같이 되어 있어 이색적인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특히 이곳의 대왕 고래인 흰긴 수염고래는 입을 벌리고 있어 입안으로 들어가면 고래 뱃속 구조도 함께 구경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은 고래 유람선으로 실제로 바다에 뛰놀고 있는 돌고래를 볼 수 있는 유람선인데요. 고래 탐사와 연안 투어 두 가지로 나누어져 승선할 수 있습니다. 출항 시기도 따로 정해져 있고 항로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1항로, 3항로가 고래 탐사이고 2, 4항로는 연안 투어로 진행됩니다. 고래 탐사의 총 소요 시간은 3시간 정도로 내부에서는 공연도 함께 진행하며 지루함을 달래주는 여러 이벤트들을 하죠. 고래 탐사선의 메인인 고래 무리들은 예전에는 귀신고래, 참고래, 수염고래들도 있었지만 지금은 돌고래만 남아있습니다. 아쉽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운이 좋게 돌고래 떼가 나온다면 평생 잊을 수 없는 멋진 경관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고래 관련 관광지 외에도 마을 전체를 둘러볼 수 있는 모노레일도 있는데요. 레일이 마을 전체를 둘러싸 천천히 이동하면서 30분 정도를 이동하게 됩니다. 모노레일을 탄 후 이때까지 관광했었던 풍경들을 위에서 감상하며 돌아다닐 수 있고 저 멀리 보이는 울산대교와 큰 배들을 아름다운 바다 전경과 함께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울산함이라는 대한민국 최초의 호위함도 있습니다. 울산에서 국가 안보의 소중함을 위해서 대여를 받아 장생포에 전시하고 있는데요. 보통 군함 내부는 잘 공개가 되어 있지 않은데 잠겨있는 공간이 거의 없어 내부에 조종실, 침실 등 다양한 공간들이 사람들을 위해서 개방되어 있습니다. 둘러보면 둘러볼수록 우리나라 함선건조 기술이 대단하다는 것도 느낄 수 있죠. 고래 관광만 하기보단 장생포의 다른 것들을 둘러보면서 함께 즐기면 장생포 관광을 두 배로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아직 고래가 우리나라에 별로 없어 친숙하지 않다고 느끼시나요? 거대한 대양의 수호신 고래. 이로써 두 편에 걸친 울산과 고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인데요. 생각보다 고래가 우리에게 친숙한 동물이고 또한 현재 무분별한 포경 때문에 멸종위기종인 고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양한 고래 이야기들과 어우러져 있는 울산과 장생포 영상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좋은 관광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이만.